어이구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뭐, 상도, 형제, 말씀을 하는데, 나한테 사랑이 없다고 하면서 사랑 덩어리고,
아멘.
뭐, 사랑한다, 사랑한다 해도 또 사랑 못하는 경우가 또 너무 많잖아요.
아멘.
근데 우리 존재 자체가 사랑이니까 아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
아멘.
아멘.
정말 오늘 영식이 형제 그 말씀이, 뭐라 그랬죠? <clears throat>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그 생명이 없고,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은 너희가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너희를 살릴 것이다. 그런 말씀을 하는데 <clears throat> 마지막 날을 매일 겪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듣는데, 또 형제 자매들의 그 간증을 듣는데, 그 전부 다 다른데 이상하게 거기서 다 하나로 이렇게 발견이 돼서 너무너무 이렇게 감사가 되고 그렇습니다. 예, 그래 참, 인생이라는 게 정말 깜빡하는 거예요. 그냥 좀 우리 집에서 이렇게 출발할 때 보니까 옆집 <clears throat> 좀 친하게 지내던 제이비라는 사람이 그냥 한 사흘 동안을 갖다가 밥을 못 먹고 있다가 그 아들이 이제 911 불러가지고 그렇게 <clears throat> 실려가는 걸 보고 좀 나왔는데, 참, 사람 사는 게 다 그렇더라고요. 그전에는 그 와이프가 이제 그렇게 <clears throat> 911 실려가서 있더니 돌아가셨다 그러고, 예, 그래서 참 육신적으로도 우리가 다 이런 한계를 늘 보면서, 죽음이라는 한계를 보면서 살고 있고, 근데 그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다 하는 그걸 보면서 그 내가 이루는 말이 곧 <clears throat> 그 영이요 생명이다. 그런 말씀을 한 거를 기억이 납니다. 그러니까 그 말이 그 사람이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새로운 이런 전혀 새로운 말을 날마다 이렇게 보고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안기순 누님, 참 완전히 자기의 어떤 그 요구가 없어지는 자리에 가니까 그냥 둘이 하나가 되더라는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주 너무 은혜가 되고, 오늘 영식 형제 말씀과 모든 형제자매 그 말씀, 또 상도와 내 사랑이 없다 하는데 사랑 덩어리다 <laughs> 이렇게 들리는 게 거꾸로 들립니다.
아멘.
하여튼 오늘 예, 감사가 되고 은혜가 되고 그냥 듣기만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또 너무 감사한 마음을 또 표현해야 되겠다 싶어서 마지막에 이렇게 틀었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멘.
아멘.
운전 조심하세요. 운전. 안전 운전하세요.
오케이. 지금 여기는 subdivision 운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도로로 나갑니다.
아, 예.
아멘.
형님 마무리하고.